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다문화 사회의 인권교육 저희 9주차 마지막 3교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문화 사회의 초등학교 다문화 인권교육의 방법 연구라는 논문을 보고 있고요. 인권교육에 대한 내용까지 살펴본 것 같습니다. 인권교육에 대한 내용에서 인권에 대한 교육, 인권을 위한 교육, 인권을 통한 교육이라는 내용을 통해서 인지, 정서, 행동 세 가지를 통합적으로 다루려고 하는 인권교육의 노력이 잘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그 페이지 마지막 단락에서 이 내용이 한 번 더 나오고 있거든요. 이상에서 살펴본 것처럼 인권교육은 지식, 그 다음 가치, 신념, 태도, 이것은 정서라는 한 가지 내용으로 환원시킬 수도 있겠죠. 그 다음 세 번째, 행위 등 세 가지 차원으로 구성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식 차원은 주로 인권에 대한 기본 개념과 인권에 관한 법, 제도의 이해에 초점을 두는 것이며, 제가 1학기 전반 부분에 계속 이야기했던 그게 거의 지식과 관련되는 거였죠. 가치, 신념, 태도 차원은 인간으로서 나와 너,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타인의 인권도 존중하도록 하며 사회적 약자의 인권이 존중받도록 해야 할 책임의식을 기르는 데 초점을 둔다. 이제 이 논문 후반부 저희가 직접 다루지는 않겠지만 도덕과나 사회과의 교육, 그리고 창의적 체험활동에서의 교육, 이론적 수업이 아니라 학생 활동형 위주의 수업에서 학생들의 정서적인 측면을 촉진시켜주는 그런 내용, 그 교육과 관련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행위 차원은 학교나 사회에서 제기되는 인권 문제를 발견하고 원인을 분석하며 합리적인 해결 방법을 찾을 뿐만 아니라 인권 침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실제로 학생들이 사회에 참여하도록 장려하고 인권의식을 가지고 인권 친화적 행동을 하도록 하는 것이다.
학생 자치활동 여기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겠죠. 학급 규모에서 이루어지기도 하고요. 전체 학생회 차원에서 이루어져서 실제 요즘은 교칙 개정이라든지 이런데 초등학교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당연히 하겠죠. 그 학교 구성원은 교사, 학부모, 학생, 거기서도 학생이 굉장히 수도 많이 차지하거니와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기 때문에 이런 교칙 개정에서 이 3주체의 의견을 잘 반영해 가지고 이루어지잖아요. 그런 내용들 자치활동과 연결시켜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따라서 인권이 갖는 의미와 특성을 고려할 때 인권교육은 단순히 인권 내용을 강조하는 인권에 대한 교육에만 그쳐서는 안 되며 동시에 인권을 위한 교육과 인권을 통한 교육이 되어야 합니다. 지식, 정서, 행위가 통합적으로 고려될 수 있도록 교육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인권교육과 다문화교육은 어떤 관계에 있을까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상 다문화 교육이란 민주적 가치와 신념에 기반을 두고 상호 의존적이고 문화적으로 다양한 사회 내에서 문화적 다원주의를 확증하는 교수학습의 접근 또는 아이들에게 불평등, 불의, 인종주의, 편견을 인지하는 능력을 키워주는 것과 일상생활에서 작용하는 편견과 차별의 메커니즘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바꿀 수 있는 능력과 관심을 갖도록 교육하는 것이라고 규정할 수 있습니다. 다문화 교육이 기본적으로 지향하는 다양성에 대한 인정과 문화적 소통을 통한 해소, 반차별주의 교육을 강조한다는 측면에서 다문화 교육과 인권 교육은 일맥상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문화 교육과 인권 교육이 굉장히 비슷한 노선을 걷고 있다 이렇게 평가하고 계신데, 저희가 다음 주에도 다문화 인권 교육 관련한 논문을 한 편 더 다루어 보기로 했었잖아요. 그 논문의 핵심 주제가 이겁니다. 다문화 교육과 인권 교육은 일맥상통한다. 다문화 교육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이 다문화 인권 교육이다. 그렇게 주장하기도 하거든요. 아마 이 논문을 참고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다음 단락에서 보면 이 다문화 교육과 인권 교육이 조금은 모순되고 충돌될 수 있는 지점에 대해서 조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굉장히 중요한 작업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께서도 이제 공부를 하시면서 어떤 부분에 집중을 하시면 그것의 좋은 점, 긍정적인 점만 계속 생각이 나거든요. 글을 쓸 때도 긍정적인 부분만 쓰게 됩니다. 아마 학교 다닐 때도 스터디 모임 이런 거 해보셨을 거고요. 뭐 교사 생활이라든지 하시면서도 뜻이 맞는 선생님들과 독서 모임이라든지 공부 모임 계속 이어나가고 계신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자기가 공부한 내용을 다른 사람들에게 확인받고 검증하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에 오류는 없는지, 아니면 내가 중요하다고 주장하는 내용이 조금 한계점이라든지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측면은 없는지 그 지점에 대해서도 잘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런 이후에야 보완할 수 있는 별도의 노력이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이제 이 내용에서는 그런 약간 충돌될 수 있는 지점에 대해서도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227페이지 마지막 단락이죠. 다문화 교육의 다수를 차지하는 문화교육과 인권교육. 지금 인권교육이 있고요. 편의상 한 번 더 쓰겠습니다. 문화교육과 인권교육. 이 두 가지는 상호 존중이라는 비슷한 지향점을 가지고 있는 듯 보이나 그 양상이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문화교육은 문화의 차이점과 다양성에 대하여 가르치고 문화의 상대성을 인정, 존중하도록 가르칩니다. 초점이 다양성 부분에 초점이 많이 맞추어져 있다는 것이죠. 인권교육은 그 누구에게나 인권이 동등하게 주어졌다는 보편성 개념에서 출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문화 인권 교육이라고 하는 건 이 다양성과 보편성을 어떻게 잘 조화시킬 것인가. 이 조화의 노력이 성공을 거두어야 다문화 인권 교육 또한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이제 3절에서 다문화 인권 교육의 의미와 내용을 보다 자세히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3절 내용 중요하기 때문에 또 전반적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최근에 다문화 인권 또는 이주민 인권, 다문화 인권 교육이라는 용어가 많이 사용되고 있지만 아직 이에 대한 많은 연구가 충분하게 축적되지 않았기 때문에 명확한 개념 정의가 쉽지 않습니다. 다문화 교육 관련해서 사실 블루 오션인 것 같긴 합니다. 그만큼 다루기가 까다롭다는 그런 측면에서 접근할 수도 있겠죠. 연구가 많이 안 이루어졌어요. 제가 이번 주에 하고 있는 이 논문과 다음 주에 다루어 볼 두 번째 논문, 그 두 가지 정도가 다문화 인권 교육이라는 표제어를 가지고 직접적으로 파고 들어가는 거고, 그렇게 직접적으로 이 내용을 다루고 있는 다른 연구들은 잘 이루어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학위 논문 수준으로 발전시켜 나가는 것도 굉장히 전도유망한 그런 분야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뒷부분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문화 인권은 기존의 인권에 관한 논의가 다문화 사회로의 변화에 따른 다문화 현상과 관련하여 더 관심의 대상이 되고 부각된 것을 말한다. 즉, 다문화 인권의 문제는 보편적이고 일반적인 인권의 영역 속에서 이주 노동자, 국제결혼가정, 북한 이탈 주민 등 다문화 시대의 사회적 소수자가 인종, 종교, 국적 등을 이유로 부당한 차별을 받지 않고 인간답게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최소한의 권리를 의미합니다. 다문화 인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두 가지 측면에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최소한 권리 차원, 부당한 차별을 받지 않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차별 철폐 조치, 이것과 관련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제 이주 노동자분들 열악한 환경에서 굉장히 차별을 받으면서 노동하고 계시잖아요. 작년 겨울에도 일어났던 일인 것 같습니다. 이제 그분들의 숙소로 제공되는 것이 거의 비닐하우스를 약간 개조한 정도 수준밖에 안 되다 보니까 기숙사에서 잤는데 동사를 하신 거죠. 그 얼어 죽었던 이주 여성 노동자 분들이 계셨죠. 굉장히 슬프고 끔찍한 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만 이런 일이 있다기보다는 사실 다른 나라에서도 이런 일이 많이 있었죠. 예를 들어서 다문화 교육이 비교적 일찍이 발전하기 시작한 미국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직업에서 후입 선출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후입 선출. 가장 뒤에 들어가고 가장 먼저 나간다. 유색 인종이면서 여성 성별을 가진 사람들, 굉장히 직장을 가지는 것에 높은 진입 장벽을 가지고 차별받고 있다. 흑인 여성 같은 경우에, 또 다른 피부색을 가진 여성 같은 경우에 직장 가지는 건 가장 뒷순서로 밀려서 마지막에 직장을 가지는데 인원 감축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쫓아낼 때는 그런 사람들이 가장 먼저 쫓아낸다는 것이죠. 이런 식의 차별을 없애는 것, 그게 다문화 인권을 촉진하기 위한 가장 기초적인 시작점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 내용을 말하고 있는 거고요. 또한 적극적 의미의 인권으로서 이들의 인권 침해 사례를 인지하고 이에 대항하거나 개선을 요구하는 권리까지도 포함한다고 할 수 있다. 어떻게 보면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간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차별 철폐 조치가 다문화 인권과 관련한 소극적인 대응 내지 접근이라고 말한다면, 적극적인 대응 내지 접근은 말 그대로 적극적 우대 정책이라고 하는 것이죠. 다문화 구성원인 학생이 머리가 똑똑하고 본인이 능력, 노력, 그리고 집안에서도 조금 이 학생이 만약에 방황하고 이렇게 할 때 잡아줄 수 있는 좋은 가족 구성원이 있고 이렇게 하면 대학에 입학할 수 있는 이런 기회라든지 이런 게 상대적으로 쉬운 전형들이 있습니다. 쿼터가 아예 그 학생들만 따로 모집하는 전형이 있거든요. 북한 이탈 주민 학생들도 마찬가지죠. 이런 방식으로 해서 물론 당연히 출발점이 훨씬 더 아래 부분에 있기 때문에 그걸 극복하기 위한 노력에서 피를 깎는 고통 이런 게 동반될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것을 극복하고 한 단계 자신을 업그레이드 시키기만 한다면 일정 수준 이상 도달했을 때는 같은 수준 학생들과 경쟁했을 때 본인이 훨씬 더 유리한 위치에서 학업을 더 이어나갈 수 있을 만한 입시 전형들, 이게 거의 쿼터가 나누어져서 별도의 트랙으로 지금 선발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까지 많이 차별받아 왔으니까 예전에는 차별하지 마라, 이 정도의 소극적인 측면에서 다문화 인권 문제를 조명했다면, 이제는 지금까지 차별받아 왔으니까 이제 더 우대해 주자, 이런 측면까지 나아간다는 거죠. 공공기관 이런 데서 요즘 많이 하는 건 특정 성별, 지금까지 사회 진출을 많이 못했던, 사실 여성이 사회 진출에 있어서 많이 차별을 받아왔으니까요. 지목을 해서 여성 지원자만 가능, 이렇게 해서 뽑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역차별 문제가 발생해서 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남성 지원자들이 조금 그 불편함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요. 이게 이제 지금까지 차별받아 왔던 거에 대한 보상, 제가 정의에 대한 유형에 대해서 설명할 때 보상적 정의 개념은 다루지 않았었는데, 보상적 정의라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설명할 수도 있긴 하거든요. 하지만 역차별이라고 주장하는 것도 어느 정도 일리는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문화 인권 그리고 다문화 교육에 대해서 주장하는 것이 중요하긴 하지만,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을 시행해 나가는 과정에서 현실적으로 쟁점으로 제시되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그런 방법들을 찾아내는 것도 이제 공부하고 계시는 선생님들의 역할 내지 노력이라고 볼 수 있겠죠. 차별 철폐 조치는 차별하지 마라. 적극적 우대는 차별받아왔으니까 이제 더 우대해주자. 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뒷부분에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228페이지 마지막 단락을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문화 교육의 인권 관점이 반영된다는 것은 인권에 의한, 인권에 대한, 인권을 위한 방향으로 교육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229쪽으로 넘어가서요. 첫 번째 줄, 다문화 인권교육은 다문화 교육의 하위 개념으로서 목표, 내용, 방법, 환경 등 교육의 모든 과정이 인권을 주제로 계획되고 실행되는 교육입니다. 인권이 핵심 주제가 된다는 것이죠. 또한 여성, 노인, 성적 소수자, 아동, 이주 노동자 등과 같은 사회적 약자의 권리를 존중하고 그들에 대한 차별 및 편견을 지양하며 사회적 약자가 누구든지 불합리한 대우를 받았을 때 당당하게 스스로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태도 배양을 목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문화 인권교육에 대한 정의가 나타나고 있죠. 이 부분은 체크를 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관련되는 논문 향후에 쓰실 계획이 있다면 이런 내용은 반드시 인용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겠죠. 다문화 인권교육이란 인간의 존엄성을 중시하는 인권교육의 한 측면으로서 사회 내 다수자는 인종적, 민족적 소수자의 권리를 존중하고 보호할 수 있는 태도 및 역량을 기르고 다문화 가정 학생 등의 다문화 구성원 역시 건강한 자아 정체성과 함께 스스로의 권리를 소중히 여기고 지킬 수 있는 태도 및 능력을 함양할 수 있도록 돕는 교육이라 정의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초등학교 다문화 인권교육의 방향과 내용은 어째야 될까요? 라고 이야기하고 계신데요. 저희는 이 정도까지만 살펴보고 뒷부분에 이제 직접적인 방안, 이 내용은 생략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소극적 의미 인권교육이라든지 적극적 의미의 다문화 인권교육 이야기하는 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두 가지 내용과 연결될 수 있을 것 같고요. 3장에서 다문화 인권교육 원리 이 부분까지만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앞부분은 요거와 연결되기 때문에 다시 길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원리 부분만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30쪽부터 시작되는 내용입니다. 초등학교 다문화 인권교육의 원리. 도덕과와 사회과를 중심으로 한 교과 활동과 창의적 체험 활동에서 동화와 공익광고를 활용하는 방안, 이게 이제 방법인데요. 저희는 방법은 안 살펴보고 그 속에 구현되어 있는 원리를 살펴보려고 하는 겁니다. 231쪽 가장 마지막 단락으로 내려와 보겠습니다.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다문화 인권교육의 방안을 제시함에 있어 고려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초등학생의 경험 수준과 발달 수준에 맞게 교수 학습의 내용을 선정하고 조직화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선생님들과 수업하는 것에서 가장 한계로 작용하는 게 인지적인 측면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리기도 했고요. 고등교육 수준 그런 이론 내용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직접적으로 소재로서 써먹기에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연구를 하실 때 좀 활용할 수 있는 지식이기 때문에 그런 연구가 충실해지신 이후에 실제 학습자들 대상으로 할 때는 그들의 눈높이에 맞게 잘 조직화하고 재조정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 다음 232쪽으로 넘어와서요. 한 대여섯 번째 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둘째, 일반적으로 인권이라는 주제는 초등학생들에게 어렵고 무겁게 느껴질 수 있으므로 일상생활에서 친숙하게 경험할 수 있거나 경험한 사례를 중심으로 접근해야 한다. 학생들이 경험할 수 있는 사례, 이거면 베스트이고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교사가 경험한 사례를 제시하는 것, 이게 학생들이 경험한 사례, 흥미 유발되는 정도가 거의 유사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이 되었건 교사가 되었건 유의미한 경험 사례와 연결하면서 도입하는 게 좋은 시도라는 것이죠. 셋째, 딱딱한 주제이니만큼 학생들의 관심과 흥미를 돋울 수 있는 다양한 교수학습 자료를 구안하여 활용해야 한다. 저는 이제 중등이다 보니까 좀 이론적인 강의 이런 걸 해서 활동형 수업에 굉장히 약합니다. 이런 건 아마 초등에 계신 선생님들께서 훨씬 더 잘 하시고 단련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넷째, 다문화 인권에 대한 지식, 다문화 인권 감수성, 다문화 인권 문제의 해결 능력 간의 조화로운 자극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통합적인 접근을 해야 한다. 당연하겠죠. 인권 교육도 통합적인 거니까 다문화 인권 교육 또한 통합적인 접근이 필요한 것입니다. 다섯째, 교사 주도의 일방적인 강의가 아닌 초등학생의 적극적인 참여와 다문화 인권 문제의 경험 교류에 기반한 또래 간 상호작용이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이를 위해서 이제 내러티브 접근이 적극 활용되는 게 굉장히 효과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와 관련해서 두 가지 방안 정도 소개하고 계시는 겁니다. 세 줄 내려와서요. 내러티브 접근과 관련해서요. 이제 하나는 다문화 인권과 관련된 자신의 실생활 경험을 또래들에게 말하는 것으로 다문화 인권에 대한 자신의 성공과 실패의 결과와 그 이유를 말하고 또래들의 경험과 교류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다문화 인권에 대한 이야기의 저자가 됨으로써 인권 침해의 감소 성향을 함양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자 의식을 가지라는 것이죠. 다른 하나는 다문화 인권을 소재로 다룬 문학작품을 활용하는 것인데요. 다문화 인권과 관련하여 등장하는 주인공의 인식과 태도, 그로 인한 긍정적인 점과 부정적인 점, 결과와 그 이유 등에 대해 마치 자신이 직면한 상황인 것처럼 상상력을 동원하여 생각해보고 느껴보고 판단 및 결정해 봄으로써 다문화 인권의 필요성과 소중함, 그리고 인권 침해에 대항할 수 있는 다양한 방안을 탐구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는 것, 그리고 문학 작품 속에서 내용을 활용하는 것, 이런 내러티브적인 접근이 초등학생들에게 다문화 인권교육 접근하는 것에 효과적인 원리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뒤에 이제 직접적인 사례들도 다루어 볼 수 있으면 좋겠지만 저희가 이제 논문 한 편도 더 보고 주 교재 내용도 살펴보기 위해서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 다문화 인권 교육과 관련한 또 다른 논문으로 선생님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